오십팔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자, A 딱 보는 순간 몇 개 안 될 것 같으니까 쓰고 가도록 할게요. 십사의 양의 약수 일, 이, 칠, 십사이고요. 이거 절대 해석 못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X가 A에 포함된다. 일단 무슨 뜻이에요? X는 A의 뭐다? 부분 집합이다 라는 뜻인데 옆에를 조금 더 읽어봤더니 X랑 A랑 같지 않대. 즉 A라는 가장 큰 자기 자신은 안 돼요. 제외를 했다는 얘기죠. 즉 X는 뭐라고 할 수 있다? 자기 자신을 제외했으니까 A의 진 부분 집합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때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다? 그런 집합 X 중에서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집합의 개수를 구하래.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들어갈까 말까를 이미 결정을 했기 때문에 안 해도 된다라고 했어요. 즉 이는 경우의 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요 세 가지를 갖고 뭐 하면 돼? 들어갈까 말까. 경우의 수 두 가지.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그렇기 때문에 공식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이에 원소의 개수 세 개만 들어갈까 말까를 결정하면 되기 때문에 이의 세제곱으로 결정해 주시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답은 팔일 뻔 했는데 문제에서 중요하게 뭐라고 했어요? 아까 X는 A의 진부분 집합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빼기 어디까지? 일까지 해서 어, 최종답 뭐라고 쓰셔야 돼요? 칠이다 라고 쓰셔야지 정답 처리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죠. 자, 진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 제외이기 때문에 빼기 일 해주시면 됩니다. 아.